이 앞에 보시면은 촛불이 두 개가 켜져 있습니다. 대림절을 맞이해서 한 주마다 한 촛불씩 켜가는데 오늘 킨 두 번째 촛불의 의미는 평강입니다. 그래서 매패 분들하고 우리가 지난주에는 그, 그 콩글리시로 인사를 했는데 올해는, 아, 오늘은 히브리 말과 영어로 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한테 그 평강의 의미를 담아서 Shalom to you, Shalom to you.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하나님 평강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임재하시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오픈하는 그러한 마음과 자세로 한번 힘차게 한 목소리로 화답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더 해보죠. 할렐루야! 지난주에 이어서 올해도, 오늘, 오늘도 교회 공동체 함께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 것인가를 함께 나눕니다. 교독한 본문 말씀 가지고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들어가면서 이 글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이 시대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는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의 지체로서 주의 일을 함께 감당하는 것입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게 쓴 편지입니다. 로마서가 열여섯 장으로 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 모여 형성한 이 새로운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로마의, 로마서의 주제를 잘 함축해서 담고 있는 설명하는 구절이 있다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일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이라는 단어 아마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올해 초에 제가 로마서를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나눴던 내용인데 유앙겔리온입니다. 좋은 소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 단어는 이미 사용되고 있던 단어입니다. 그런데 단어가 사용될 때에는 일반적으로 황제와 연관시켜서 이 단어를 사용했고, 사람들이 복음하게 되면은 황제의 복음을 생각했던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주전 구 년경에 세워진 비문, 그 당시에 그 소아시아, 지금은 터키 지역이죠. 그 지역의 프리에나라는, 프리에나라는 지역에서 발견된 비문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 헬라로 되어 있는 것 번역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제가 번역한 건 아니고요. <laughs> 책에서 본 것입니다. 우리 삶의 전부를 주장하며 우리에게 열정과 관심을 보이는 신의 섭리는 아구스도를 통해 가장 완벽한 인간 삶의 완성을 주었다. 신은 그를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도구로 충만케 하였으며 그는 우리와 우리의 자손들을 위해 구원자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그를 통해 전쟁이 그쳤으며 온 세상의 질서가 생겨났다. 그 신 아구스도의 탄생일은 온 세상을 위한 복음, 유앙겔리온의 시작이었다. 여러분, 이 비문은 사실 제가 일월달 두 번째 주에 함께 나눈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제국의 신으로 존재되었고 인정되었고, 그는 로마에 대항하는 모든 민족과 나라들을 다 정복함으로써 로마의 평화를 가지고 온, 여러분 그러한 단어 들어보셨죠? 팍스 로마나. 가장 전성기를 누렸던 시대이고, 이것이 모두 황제의 결과, 황제가 잘한 결과라고 이렇게 인정이 되었고, 그러한 결과로 사회는 안정되었고 질서가 유지되었으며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황제의 복음입니다. 복음이란 말을 듣게 되면 황제 연관을 시켰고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었겠지요. 이 세상에서 풍요로운 삶을 보장하고 힘과 권력이 동반되는 삶, 이것을 이룰 수 있는, 이러한 것을 누릴 수 있는 것, 좋은 소식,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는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그러한 복음이 아닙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도 바울에게 전해주었고 그것을 받아들였고 로마교회 성도들도 이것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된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삼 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the grace given to me, 사도 바울입니다. 내게 은혜를 주셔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the grace given to us, 이 us에는 로마도, 로마교회 성도도 들어가 있는, 바울도 들어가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 조건이 되겠죠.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로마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도 그들 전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죄인이었지만 죄를 범하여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 없었지만은 이제는 그러한 출생 성분에 상관없이 유대인도 이방인도 가방끈의 길이와 상관없이 많이 배운 사람도 배우지 않은 사람도 배우지 못한 사람도 태어난 것 상관없이 한국인이 되었건 호주인이 되었건 누가 되었던지 간에 모두 죄인이었지만 은혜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 오늘 제목과 같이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를 형성하게 된 것이죠. 동일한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동일한 은혜, 은혜입니다. 이렇게 은혜 가운데 새로운 공동체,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이루어가고 있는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 공동체에서 함께 일하는 것, 오늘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함께 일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본문 삼 절에서 우리가 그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마땅히 생각하는 것, 이것이 무엇일까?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마땅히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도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어떤 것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택함을 받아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고 새로운 공동체가 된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되는, 해야 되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기뻐하시는 것, 선하신 것이 무엇일까? 마음의 변화를 받으라고 말하고 있는데, 마음의 변화를 받는 것은 여러분 이 세대, 이 시대의 풍조를 뜻하고 있는데 이 세상 사람들의 생각을 쫓지 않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구분되라는 것이죠. 세상과는 분명히 구분되는 생각을 하는 것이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되는 마땅한 생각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생각과는 달라야 됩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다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르지 않으면 잘못된 것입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인 것이죠. 세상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 것입니까? 로마서에서 이 일을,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새로운 공동체를 이끌고 만들어서 만들어 가고 있는 우리가 하는 생각이 어떻게 다른 것인가? 로마서 팔 장에 보게 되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새 번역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세상의 생각, 우리의 죄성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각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의 생각은 죽음과 폭력을 낳는 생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적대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지고 이렇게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과 저의 생각은 생명과 평화를 낳는 생각이라고 사도 바울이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땅히 해야 될 생각, 세상과는 구분되어서 세상의 생각이 아니라 폭력과 죽음을 내는 적대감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생명이 있고 평화를 낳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야만이 함께 일할 수 있다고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에 따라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즉 자신의 분수에 맞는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가를 바로 알고 거기에 맞는 생각하라고 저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에 대한 바른 평가, 세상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그 생각, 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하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생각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 생각은 여러분 마땅히 생각하고 내 본분을 바로 하는 것, 겸손입니다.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겸손이라는 것은 우리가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무조건 할 수 없다가 아닙니다. 사실 무조건 할 수 없다는 마, 마, 그러한 말도 그러한 마음도 교만의 일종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중심이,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교만은 자신이 기준이 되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 가는 가운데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은 그 사람 앞에서는 비굴할 정도로 굽신거릴 수도 있고, 나보다 못한 사람은 무자비하리만큼 무조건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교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인 것이죠. 내가 누군가를 바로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그 안에서 내 위치를 바로 알고 나아가는 것.
어느 목회자가 교만이라는 걸 이렇게 썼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만이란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며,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정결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영적, 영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주님을 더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며, 배우는 것보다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결코 교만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교만을 조심하십시오. 그것이 자기 기만과 멸망으로 이끌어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존재, 어떠한 존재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의 스펙을 가지고, 세상의 잣대를 가지고 저 사람 나보다 낫네, 그렇지 못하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건 세상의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셔서 예수를 저희들에게 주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섬기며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을 채워주지 아니하실까? 여러분, 교회 일이라는 것은, 공동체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 것, 우리 힘이 아니라는 것이죠. 로마서 말씀, 고린도전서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처지가 어찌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세상의 기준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셨으니 곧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리하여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아서 이 여정을 걸어갈 때에, 교회에서 함께 일할 때 그런 마음 갖고 계십니까? 내가 할 만하다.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내가 부족하고 할 수 없지만 그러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하나님이 다 하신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갖기 원하시는 우리 스스로에 대한 평가라는 것이죠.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부족하다. 그러나 나를 통해서 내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 함께 일함으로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잘 세워가기 위해서 주신 것이 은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일곱 가지 은사가 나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 에베소에 있는 말씀, 오늘 이 로마서에 있는 말씀, 모든 은사를 주신 목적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너무 많이 들으셔가지고. 은사를 주시는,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시는 이유는 오직 하나, 오직 하나인데 교회를 세우라고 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일곱, 일곱 가지 은사만 보더라도 예언의 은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은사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령의 능력으로 잘 분별해서 잘 전하는 것, 예언의 은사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예언의 은사는 절대로 미래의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풀어서 전하는 것, 이것이 예언의 은사입니다. 섬김의 은사가 있습니다. 다른 지체들을 정말 기쁨으로 섬기는 은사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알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 그러한 말을 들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민감하게 반응해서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섬김의 은사입니다. 가르침의 은사도 있습니다. 지식, 말씀을 잘 정리하고 분석해서 남을 이해시키는, 잘 이해할수록 도와주는 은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설득력 있는 것이 있죠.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똑같은 내용을 바로 가르쳐도 듣는 사람이 그것을 바로 이해할 수 있고 더 재밌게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은사 가지고 있는 분들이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분이겠죠. 격려의 은사가 있습니다. 용기를 도와주는 그러한 은사입니다. 우리 함께 얘기하게 되면 그런 거 느낄 때가 있어요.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참 기쁘고 좋은 사람, 할 수 있어, 될 거야. 잘 들어주고 위로를 해주고 새 힘을, 새 힘을 함께 해주는, 그 새 힘을 실어주는 그러한 것, 격려의 은사입니다. 나눔의 은사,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아낌없이 퍼주는 구제의 은사입니다. 이런 것을 할 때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순수한 마음으로 하라고 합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할 것이다. 누구를 도와주면서 그것을 함께 나누면서 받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도와주는 그 자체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나누는 것, 도와주는 것, 나눔의 은사입니다. 지도하는 은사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다스림의 은사입니다. 리더십이죠. 지도력이죠. 아마도 교회, 초대교회에서는 우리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은 교회 안에서 구제를 이끄는 일, 즉 행정활동, 행정일을 할 때에 잘 할 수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이 아마 지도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구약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선의 은사가 있습니다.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울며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는 것, 자선의 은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성경에서는 많은 은사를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질문은 여러분, 이러한 은사를 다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는 목적이 있다면 서로를 도와서 공동체의 의무와 책임을 잘 감당하는 가운데 허락하신 교회, 우리에게는 멜번 한인교회겠죠. 한인교회를 잘 세워가라고 저희들에게 주신다고, 저희들을 묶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여러분, 세상과 구분된, 구별된 공동체입니다. 이 세대 공동체가 아니라 새 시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공동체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떠한 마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여러분, 이 사진 보시면은 누군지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모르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저도 기사를 보면서 알게 된 어르신입니다. 할아버지이신데 이분의 성함은 임갑지 씨입니다. 평안도에서 태어나셨고 육이오 전쟁에 참여하셔서 경험하셨고 그리고 월남하신 분인데 천구백팔십삼 년대 농협에서 정년 퇴직하시고 십 년쯤 가게를 운영하시다가 일흔이 넘어서도 계속 일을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이천삼 년도에 서울시 취업박람회에서 오십오 세 이상 직원을 모집한다는 그러한 맥도날드 홍보부스 보고 거기 가서 신청서 내고 지원서 내가지고 일이 되어서 새로운 직장에서 일하신 분이십니다. 이천삼 년 당시 이분의 연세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일주일에 나흘씩 출근해서 아침 아홉 시 반부터 네 시간 동안 맥도날드 가가지고 테이블 정리하시고 의자 정리하시고 컵 쟁반 닦고 이십 대 동료들에게도 존댓말 쓰면서 묵묵히 일하신 분. 이런 분을 가리켜서 한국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할바생이라고 그래요. 할아버지 알바생. 아, 맥도날드에서 일하시면서 팔순과 구순을 맞이했고, 에, 처음 갔을 때 어떤 중학생이 커서 삼십 대 중반이 되어가는 것을 지켜보신 분입니다. 일을 더 하고 싶은데 가족들이 쉬면서 노년을 즐기라고 노년을 보내라고 말해서 이분 말로는 할 수 없이 올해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한국 맥도날드에서 그, 지, 그 지점에서 은퇴하셨습니다. 은퇴하실 때 한국 맥도날드 본사에서 국내 최고령 알바생에게 은퇴식을 만들어줍니다. 십칠 년간 그 임씨 할아버지가, 임 할아버지가 보여주신 헌신과 철학에 공감하면서 감사패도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 신문에 난 기사입니다. 십칠 년 동안 한 번도 지각이나 결근이 없었던 할아버지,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양주역에서 오전 일곱 시 사십팔 분 열차를 타고 삼십 분 일찍 출근해서 미아리 지역에, 미아리 지역, 미아리역 주변에 있는 쓰레기와 담배꽁초를 주웠고 매장 안에서 침을 뱉고 의자에 다리를 올리며 큰 소리로 떠드는 중학생, 고등학생 보게 되면 다가가 인사를 건넨 다음에 바닥을 닦았더니 애들이 죄송합니다 하면서 자세를 고쳐 앉기도 했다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은퇴식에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시급받는 알바생일 뿐이지만 매장 관리자로 생각하며 점포를 내 것처럼, 내 것처럼 아끼면서 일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분이 그 기사를 보게 되면 그 쓰시는 한자가 있어요. 제가 아는 건 아니고 저도 그냥 띄워온 겁니다. 한번 올려주시죠. 아시는 분들은 뭐, 예, 수처 작주 입체 개진, 있는 곳에서 주인으로 살면 그곳이 진리의 자리가 된다. 그러한 본인의 어떠한 구십일 세까지 아흔 하나가 되실 때까지 맥도날드 매점에서 알바생으로 할바생으로 일하신 그 할아버지의 한 어떤 할아버지의 개인 철학입니다. 일하시면서 한 달에 번 돈 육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 그 돈 가지고 봉사단체 회비 내시고 교회 헌금하시고 저축했다가 몇 년 전에는 백만 원 모아서 대학 가는 손주에게 등록금을 보태쓰라고 보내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이렇게 합니다. 규칙적으로 생활하다 보니 고혈압, 당뇨 같은 성인병이 전혀, 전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족에게 작은 생일 케이크를 사줄 여유가 있어서 참 좋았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제가 이런 생각했습니다. 참 세상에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더 나아가서 동시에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자체가 참 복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돈이 부족해서 육십만 원 벌기 위해서 매점에서 일하셨을까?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그러나 그분에 있어서는 그 일하는 그 자체가 복이었고 결과적으로 건강하고 참 행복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읽을 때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놔뒀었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이것을 예로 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저희 교회에도 요셉, 한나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적어도 구십 세 될 때까지 일을 하시기 전에는 일했다고 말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여러분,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선포합니다. 유대인도 헬라인도 율법이 있는 자도 없는 자도 다 죄인입니다. 이러한 모든 죄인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한 피조물이 모인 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십이 장에 오면서 가장 먼저 사도 바울이 너희가 만약에 새로운 공동체라면 십이 장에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도전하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교회 안과 밖에서 믿는 사람같이 사는 것을 증명하라입니다. 교회 안에서 허락하신 이 공동체를 함께 섬기라는 것입니다. 세워라는 것입니다. 은사를 주신 목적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에 두 주에 이어서 섬김 자리 찾기 사역 박람회를 가집니다.
역사관 복도에서 우리 장로님들이 또 의원들이 함께 있습니다. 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물어봐 주시고 함께 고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일까? 할 수 없다면 왜 못하는 것인가? 이 교회는 우리의 교회인데. 여러분들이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에게 교회를 맡겨주셨습니다. 우리를 공동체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멜번에서는 우리 교회가 큰 교회에 들어가요. 사람들은 저희를 큰 교회라고 말해요. 어떤 분은 저한테 큰 교회 목사라고 말합니다. 작은 교회, 뭐 사이즈로 큰 교회, 매 교회마다 상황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매년 연말이 되고 연초가 되게 되면은 새로운 일꾼을 찾기 위해서 다 부족함을, 어려움을 하소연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섬김자리 찾기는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이 교회의 지체인 것을 깨닫고 다시 리마인드하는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이것조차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가운데 그 복을 누릴 수는 없는 것인가? 기도하며 바라는 것은 오늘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변화를 주셔서 이제는 새 시대에 속한 교회 공동체로서, 이 공동체 지체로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이루어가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 어떠한가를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기를 갖다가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받아 적고 있는 사도 요한입니다. 천사의 손으로부터 받은 작은 두루마리를, 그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먹게 되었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말씀 먹을 때는 입에서는 꿀같이 달았지만 배 안에서는 쓰게 됨을 그가 경험하게 됩니다. 어쩌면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들을 때에는 정말 달콤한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이 맞다, 좋다. 그러나 말씀을 살아내고 전할 때에는 고통이 동반되는 걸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내 배 안에서는 썼다고 쓰게 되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열매 중에 하나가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과 제가 한 마음이 되어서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누릴 것입니다. 이러한 열매를 우리가 함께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면서 맺는 가운데 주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함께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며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